안녕하세요, 클로바입니다. 오늘 제가 이 폴리머클레이에 손소독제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 궁금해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쓰다 남은 짜투리 폴리머 클레이고요. 이거는 어디서 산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손소독제예요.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넣었어요. 손소독제 섞어볼게요. 야, 야, 너무 미끌미끌거려. 고생하면서 섞어주세요. 냄새가 엄청 시큼시큼해요. 소독제 냄새나. 5분이 안 구워지겠네요. 오, 근데 점점 부드러워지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일단 지금 계속 섞고 있어요. 오, 엄청 일단 계속 섞고 있는 겁니다. 엄청 촉촉해졌어요. 먹어보세요. 여기 남은 손소독제 섞어줄게요. 너무 찐득찐득거려서 글리세린 넣어줄게요. 글리세린도 넣고 섞어줍시다. 너무 불편해. 너무 불편하다. 이거 봐요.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좀 더 넣을게요. 근데 이게 손소독제 넣을수록 넣을수록 찐득찐득해져요. 폴리머클레이 원래 이렇게 찐득하진 않은데 계속 찐득찐득해지고 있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러워진 거 보이시나요? 진짜 만지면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천사점토 아시죠? 그 천사점토도 만지는 느낌? 아니면 그 모래 있죠? 그 아무 손에 안 묻는 모래. 키네틱 샌드 만지는 느낌 있고, 오늘 실험은 대성공인 것 같아요. 손소독제에 넣을수록 찐득찐득해지고 부드러워져요. 오늘 실험은 정말 대성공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폴리머 클레이가 없으신 분들은 지우개 점토를 사용하시면 돼요. 지우개 점토 문구점이나 다이소, 인터넷 같은 데 파니까 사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